뭐 전도 드시고 잡채도 드시고 이제 기름진 거 많이 드시니까 이렇게 칼칼한 걸로 어, 해결하시면은 간편하게 한 끼 든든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아, 오늘 명절 차례도 잘 지내시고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아침에는 떡 만둣국에 또 여러 가지 또 음식을 해서 가족들과 함께 또 음복을 하면서 아주 좋은 또 이야기 나누셨을 텐데요. 이제 저녁이 되면 또 한 끼를 또 드셔야 되잖아요. 그런데 별로 새롭게 준비하실 필요 없이 집에 김치 있고요. 또 떡 있고요. 또 만두도 쪄놨으니까 만두도 있고, 그럼 이걸 가지고 집에 있는 버섯, 채소 같은 것만 넣어서 약간 얼큰하게 떡만두 전골을 끓이면은 저녁 한 끼 또 든든하게 특별히 시장 보지 않고 준비하지 않아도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떡만두 전골을 준비를 했습니다. 우선 재료 중에 만두는 빚어서 한 팔 내지 십 분 정도 쪄놓은 거 만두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떡국용 떡을 또 미리 씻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골에 들어가니까 여러 가지 재료들이 필요하잖아요. 전골이니까. 그래서 다 집에 있는 재료들, 어, 이제 배추 같은 경우는 전골이니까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해서 요 정도로 썰어 주시고요. 윗부분이 너무 큰 부분만 이렇게 해서 네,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배추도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. 무를 썰을 텐데요. 그 무는 한 약간 좀 납작한 크기로 이렇게 썰을게요. 무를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두꺼우면은 이제 오래 끓여야 되니까 그냥 한 뭐 일 센티미터 정도의 넓이로 얄풋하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이제 전골 끓이는 동안에 바로 익으니까. 네. 그리고 여기에 양파, 양파도 채를 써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양파 채 썰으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집에 있는 재료는 이 재료 아니더라도 뭐 채소들, 버섯들 다 쓰시면 되거든요. 여기에 네, 대파는 이렇게 해서 뭐 한 사 등분 이렇게 써시면 되고요. 대파, 네, 대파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오늘 버섯은 제가 생표고버섯을 썼는데요. 생표고 아니더라도 뭐 팽이버섯, 느타리버섯, 애느타리버섯, 이렇게 생표고 다 괜찮습니다. 어느 걸 넣으셔도 괜찮아요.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버섯. 요, 요새 마트에 가면 백만송이 버섯이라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갈색 나는 부분하고 흰 부분하고 따로 팔기도 하고요. 한 팩에 이 두 가지가 같이 반반씩 섞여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밑둥 이렇게 잘라내시고 가닥가닥 떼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. 이제 예, 풋고추, 홍고추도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하시고요. 네, 물에 한번 헹궈서 씨 이렇게 좀 제거해 주시고요. 그럼 재료가 됐고요. 요거는 김치는 이렇게 송송 썰어 놨습니다. 그래서 김치, 버섯, 그 다음에 채소들 이렇게 준비됐고요. 여기에 쑥갓을 쓰셔도 되고 미나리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쑥갓이 있어서 쑥갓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또 냉이 좋아하시는 분 집에 냉이가 있다 그러면 냉이 살짝 데쳐가지고 여기다가 냉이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준비가 다 됐으면 전골 냄비에 제일 먼저 김치와 마늘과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서 한번 볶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육수 부어서 한 소끔 끓으면 모든 재료 넣어서 끓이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네. 이제 전골 냄비에 송송 썬 김치를 이렇게 넣었고요. 여기에 다진 마늘 한 큰술을 좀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, 이걸 이제 얼큰한 거 좋아하시면은 고춧가루는 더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한 두 숟가락 정도만 넣고요. 이따가 조금 더 얼큰한 게 필요하면 조금 더 넣도록 할게요. 네. 굳이 김치 뭐 국물 꼭 짜지 않으셔도 되니까 김치 송송 썰은 거에 이제 국물 좀 있으니까 마늘하고 고춧가루 이렇게 넣어서 살짝 볶은 다음에 뭐 고추기름처럼 기름 넣어서 빨갛게 안 하셔도 돼요. 이거는 떡만두 전골이어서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집에 육수를 쓰시면 되는데요. 이 육수는 어느 육수를 쓰셔도 괜찮아요. 집에 사골 육수가 있다 그러면 사골 육수를 쓰셔도 되고요. 뭐 양지나 소고기 육수가 있다 그러시면은 그거를 좀 넣으셔도 되고요. 그래서 다양한 국물을 넣으시면 되고요.
제가 이건 한 여섯 컵 정도 준비했는데 지금 보면서 끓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큼을 끓입니다. 한 소끔 끓이시고 여기에 모든 채소, 버섯, 그 다음에 만두, 떡 넣고 그냥 끓이시면서 식탁에다가 이렇게 뭐 블루스타든 또는 이렇게 전골, 전규로 하는 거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끓이시면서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나눠서 덜어서 드시면 되니까 오늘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이겠습니다. 네, 지금 아, 김치와 마늘, 고춧가루 넣어서 한번 볶은 다음에 육수 부어서 지금 한 소끔 끓었거든요. 아마 시간으로는 한 오, 육 분 정도 끓은 것 같은데요. 이제 여기에 무도 좀 넣어주시고요. 네, 양파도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 버섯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 아까 무 들어갔잖아요. 여기에 또 이렇게 배추가 들어가면 시원한 맛이 또 나서 좋아요. 백만송이 버섯도 좀 넣어주시고요. 근데 아까 제가 육수를 한 네 컵 조금 여유 있게 넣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전골이라도 떡하고 만두가 들어가야 되니까 한 여섯 컵 정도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여섯 컵 정도가 들어갔는데 전골 냄비의 크기 또 재료에 따라서 육수 양은 조절하시면 됩니다. 약간 이렇게 자작할 정도로 하시면 되니까. 여기에 이제 무하고 배추만 익으면 다른 건 특별히 익힐 거 없잖아요. 뭐 버섯 같은 거는 금방 익으니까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만두하고 요거는 이게 보글보글 끓을 때 넣을 거예요. 네, 한번 끓이겠습니다. 네, 재료 넣어서 또 이렇게 한 소끔 이렇게 끓였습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떡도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만두도 넣으시고 여기에 이제 홍고추 좀 넣어주시고 또 풋고추도 좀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국간장을 제가 이제 한 스푼 정도만 넣어보겠습니다. 네. 싱겁게 잡수시는 분들은 괜찮고요. 조금 간간하게 잡수시는 분들은 국간장이나 또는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마지막으로 쑥갓만 딱 얹으시면 미나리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직접 이렇게 끓여가면서 이렇게 떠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설날 저녁에 만두와 떡 다 있으니까 집에 있는 버섯 채소들과 함께 김치 넣어서 이렇게 얼큰한 걸로 이렇게 전골로 한 끼를 드시면, 그래도 이제 명절 때는 뭐 전도 드시고 잡채도 드시고 이제 기름진 거 많이 드시니까 이렇게 칼칼한 걸로 어, 해결하시면은 간편하게 한 끼 든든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